구독 버튼을 누른 후 알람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 다음 리플에 이메일 주소를 남기시면은 문화상품권과 스톤팩카를 드립니다. 자, 카톨리스티아 한번 가보자 다시. 어, 몇 명, 오우, 많다. 이게 다 카톨리스티아일 리는 없고, 하나, 둘, 셋. 아, 이거 다 카톨리스티아인가 설마? 총 빨리 먹어야 돼. 어, 앞에 약인데 이거. 아, 권총. 어, 샷건 좋아요. 아, 일 레벨에도 갑바가 어디야? 어, 저 앞에. 갑바가 어디야? 어, 저 앞에. 지금 내렸어? 뽀이루! 반가워. 어서와. 샷건은 처음이지? 어, 이거 에이아 왜 안 주워져? 자, 이쪽. 어, 저쪽. 아, 민수프리 hello. 아, 개인적으로 엠십사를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어, 저기. 자, 한 명 또 잡았고요. 왼쪽을 보고 쐈으니까. 자, 세 명, 네 명. 어, 여기 hot place네. 많이 나오네. 어, 약이다. 약, 약 좋아요. 아까 내가 근데 소음기를 먹었던 것 같은데, 어, 소음기 어디 갔냐? 소음기 못 먹었나, 내가? 어, 또 저기요. 저쪽 앞쪽 집에 있거든요. 자, 이쪽 집에도 하나 있었어요. 자, 어, 어딨지? 자, 이쪽 집 밑에. 자, 멀리 필드에서 싸우고 있네요. 필드에서. 저기. 어, 자, 그리고 왼쪽. 오죠, 오죠, 오죠.
자, 엠십사로 다 잡는데? 저기도 하나. 자, 붙겠습니다. 데미지 많이 박아 넣었으니까 샷건 들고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대만 친구들 무지하게 도망다니네. 아, 근데 이거 에이알로 좀 바꾸고 싶은데. 자, 우선 저 시체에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에이알이. 아, 에이알, 에이알. 오, 삼방탄 좋다. 프라이팬. 아, 파마스. 파마스 먹으려 그랬죠? 제가 여태까지. 자, 그러면은 템파밍 어느 정도 됐네요. 파마스까지 먹고. 저 왼쪽 시체까지 한번 가볼게요. 어, 배율도 좋고요. 자, 뭐 더 먹을 거 약. 약 충분하고 총알 충분하고 노란버섯 먹고요. 갑옷이 지금 거의 다 고장났는데 지금 보시면 내구도가 오십일밖에 안 돼요. 이야, 뽁구는 프리파이어 신이 굽어살피는 강아지예요. 여기에 바로 수리키트가 있네요. 행운의 사나이 뽁구다. 와, 오십일이었는데 삼백십이 돼버렸어요. 원래 이백오십인데 육십이 더 늘어났습니다. 역시 프리파이어가 보살피는 강아지 뽁구. 이건 진짜 일 등각이다 이거. 어, 파마스로 일 등하기. 사실 근데 파마스로 죽이진 않았어요. 전부 엠십사로 때려잡았어요. 어, 언덕으로 올라가야겠죠? 이제 슬슬 뛰어야 되는데, 이제 슬슬 뛰어야 되거든요. 어어, 위치 노출되면 안 되니까. 어, 정면. 아우. 어, 파마스는 미친듯이 광클 해야 돼요. 미친듯이 광클. 야, 진짜 많이 잡았다. 아, 그리고 파마스는 개인적으로 저게도, 어, 야야, 뒤에, 뒤에, 뒤에. 어디야, 어디야. 아, 잠깐만. 얘, 얘네 좀 뭔가 이상하다? 이거 파마스는 소음기보다 삼, 총구가 난 것 같아. 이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좀 애매하다, 이거. 어, 지금 둘이 싸웠는데, 누구? 어, 근데 파마스 삼 렙 손잡이에다가 삼 렙 총구 다니까 되게 좋다. 그냥 쓸 때는 좀 별로거든요? 근데 삼 렙 손잡이 삼 렙 총구 다니까 무지하게 좋네, 이거. 자, 어, 뭐야, 뒤에 있어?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그로자. 아, 그로자를 먹어야 되는데 어차피 뭐. 야, 이거 사람 몇 명 없어. 이제 사람 좀 있겠다. 아까 처음에 내렸을 때 좀 사람 있었고. 어, 이거 나오질 않아, 애들이. 다 존버 때리고 있나, 이거? 어, 왼쪽. 저기서 싸우고 있는 거는 사람일 확률이 높아요. 제, 아, 얘도 아니다. 아, 이거 뭐냐, 이거. 어, 왼쪽, 왼쪽. 아, 이거 뭐냐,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어, 근데 파마스 삼 렙 총구에 삼 렙 손잡이 끼니까 괜찮은 것 같다. 자, 두 명. 어디서 존버 때리고 있지? 어, 저기 있다. 한 명. 이제 템파밍 할 필요는 없고, 여기 돌면서 제가 삼 렙 갑발에서 이거 위에서 싸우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사람만 찾으면 되는데, 어, 차 타고 온다. 자, 밑에 있어요. 아, 겁나 뛰는데. 뽀이루.